2015 개정 교육과정 기하 과목 9번째 시간 2차 곡선과 직선의 위치관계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먼저 좌표 평면에 이런 곡선이 있고 이런 곡선이 있습니다. 만나는 점 x좌표가 x1, x2일 때 이 x1, x2는 gx equal fx의 해가 되겠습니다. 즉 두 그래프가 만나는 점의 x좌표는 두 그래프를 나타내는 각 함수식을 연립한 연립방정식의 해가 되겠습니다. 2차 곡선이 있습니다. 직선이 있습니다. 이들의 교점의 x좌표는 두 방정식을 연립하여 얻은 x에 대한 방정식의 실근에 해당합니다. 그래서 연립한 방정식이 2차 방정식일 때 그 판별식을 d라고 하면 d의 부호에 따라 2차 곡선과 직선의 교점의 개수가 결정됩니다. 2차 곡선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판별식이 0보다 클 때는 해가 두 개이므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. 그림에서는 이런 식으로 표현됩니다. 판별식이 0과 같을 때는 중근을 갖죠. 이때는 2차 곡선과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. 그림에서 이렇게 접하는 그림이 그려집니다. 판별식이 0보다 작을 때는 해가 없는 경우죠. 그래서 2차 곡선과 직선이 만나지 않게 됩니다. 그림에서는 이런 식으로 표현됩니다. 다음 2차 곡선과 직선 x-3y 플러스 3 equal 0의 위치 관계를 말하는 문제인데요. 직선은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1번은 타원이죠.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. 직선은 y절편이 1인 이런 직선입니다. 그림에서 보면 두 점에서 만남을 알 수 있죠. 이것을 식으로 확인해 봅시다. 연립합니다. y자리에 3분의 x 플러스 1을 대입하면 됩니다. 정리하면 이런 2차식을 얻을 수 있는데 판별식을 구하면 0보다 크죠. 따라서 이 2차 방정식은 서로 다른 두 근을 갖고 그래프와 그래프가 만나는 점이 두 개임을 의미합니다. 2번은 이런 쌍곡선입니다. 여기에 y는 3분의 x 플러스 1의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. 연립한 식을 정리하고 판별식을 구하면 판별식이 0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연립해서 만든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는 경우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두 그래프가 한 점에서 만나고 그 만나는 점은 접하는 점이 되겠습니다. 접하는 점의 x좌표는 연립방정식의 해인 x equal 3이 되겠습니다. 포물선 y제곱 equal 8x와 직선 y는 x 플러스 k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k값의 범위를 구하는 문제인데요. 일단 포물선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것은 직선이 뭐 이렇게 지나간다는 의미겠죠. 두 방정식을 연립합니다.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남으로 근이 두 개죠. 그래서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됩니다. 여기서 k의 범위는 2보다 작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
포물선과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기 위해서는 k가 2보다 작아야 됩니다. 그림에서 k가 2일 때는 직선과 포물선이 이렇게 접하게 됩니다. K는 y절편이죠. Y절편이 밑으로 내려가면, 즉 k가 2보다 작아지면 직선이 밑으로 내려가서 직선과 포물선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. 쌍곡선과 직선의 위치 관계가 다음과 같을 때 상수 k의 값 또는 범위를 구하는 문제인데요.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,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, 만나지 않는 경우에 k값 또는 k의 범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먼저 쌍곡선의 그래프를 그리면 다음과 같습니다. 빨간 것은 쌍곡선의 점근선에 해당합니다. 이런 문제를 풀 때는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, 즉 접하는 경우가 기준이 됩니다. 그래서 두 번째를 먼저 해결하겠습니다. 쌍곡선의 방정식과 직선의 방정식을 연립해서 다음과 같이 씁니다. 정리하면 이런 2차식을 얻을 수 있고, 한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는 이 2차 방정식의 해가 하나죠. 그래서 판별식이 0입니다. 여기서 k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Y는 x 플러스 루트 2와 y는 x 마이너스 루트 2가 쌍곡선에 접하는 직선이 되겠습니다. K는 직선의 y절편에 해당하죠. 이 y절편이 루트 2와 마이너스 루트 2 사이일 때, 즉 직선이 이렇게 움직일 때 쌍곡선과 직선은 만나지 않게 됩니다. Y절편이 루트 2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루트 2보다 작을 때, 즉 직선이 이렇게 움직이거나 이렇게 움직일 때 절편이 커지거나 절편이 작아지는 경우입니다. 이럴 때는 쌍곡선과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. 그래서 쌍곡선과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기 위한 k의 범위는 k가 루트 2보다 크거나 또는 k가 마이너스 루트 2보다 작은 경우가 되겠습니다.